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리뷰의 하혜성입니다. 반가워요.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어제 영상이 너무 길고 루즈하고 재미없어가지고 다시 찍으려고요. 새해 계획 영상이었는데 너무 계획이 많고 방대하고 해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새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제가 방금 이걸 라방에서 나누고 왔는데요. 원래 라방에서 나눈 영상을 그대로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요. 유튜브 그 라방은 댓글도 계속 올라오고 댓글에 반응도 하고 하느라 이게 너무 영상이 복잡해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새로 영상을 찍어야겠다 해서 라방 끝나자마자 바로 영상을 켰고요. 일단 2024년에 하고 싶은 것들을 막 적었어요. 그걸 빠르게 이제 말해보자면 고정 촬영을 했으면 좋겠다, 안정적인 지갑을 만들고 싶다, 구독자 1000명을 만들고 싶다, 팔로워 1500명을 만들고 싶다, 하나님과의 탄탄한 관계를 만들고 싶다, 매력을 좀 더 향상시켰으면 좋겠다, 건강한 신체를 만들고 싶다, 건강한 생활 루틴을 만들고 싶다, 꾸준하게 기록하고 싶다, 마음의 양식을 쌓고 싶다. 이렇게 하고 싶은 것들을 다 적어봤고요. 그 적은 것들의 키워드를 종합하고 제일 중요한 것들만 뽑아서 우선순위를 세 가지 꼽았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우선순위가 뭐냐면요. 첫 번째, 하나님과의 탄탄한 관계 만들기. 두 번째, 건강한 생활 루틴 만들기. 세 번째, 안정적인 지갑 만들기입니다. 이게 뭔 소린가 하는 것도 있을 텐데요. 저는 일단 교회를 다니고 기독교 개신교 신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탄탄한 관계를 만들어야겠다. 조금 제 안정적인 생활, 마음의 심적 안정, 그리고 마음의 평안, 삶의 지향점을 잡기 위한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더 다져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매일 큐티하기. 두 번째, 성경 일독하기. 세 번째, 감사일기 쓰기. 네 번째, 기도 5분 매일 하기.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간단하지만 매일매일 지키기 어려운 것들이죠. 그렇지만 매일매일 지켜서 좀 더 제 신앙생활이 깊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건강한 생활 루틴 만들기. 이거는 이제 저를 좀 더 건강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제가 건강검진을 했는데 제 건강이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건강을 다시 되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건강한 루틴을 만들어야겠다. 그 첫 번째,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매일 저는 일단 목표는 9시에 매일 일어나는 걸로 목표를 잡았고요. 두 번째, 하루에 두 끼 이상 먹기. 제가 한 끼만 먹거나 두 끼를 먹거나 아니면은 한 끼도 그냥 간단하게 때우거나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매일 두 끼 이상 건강하게 챙겨 먹기 목표로 잡았고요. 세 번째, 아침 저녁으로 씻기. 이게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 한 번 씻을까 말까 하잖아요, 다들. 그래요, 안 그래요? 저만 그래요? 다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 두 번 아침 저녁으로 무조건 씻는 거. 안 나가더라도 무조건 아침 저녁으로 씻기. 이거가 세 번째 목표고요. 네 번째, 먹자마자 설거지하기. 혼자 살다 보니까 설거지 양도 많지 않고 쌓아두다 보니까 점점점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설거지를 점점 하기 싫어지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어서 네 번째, 먹자마자 그 설거지는 바로 하기. 그리고 다섯 번째, 주 3회 운동하기. 주 3회 땀나는 운동을 30분 이상씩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매일 일기 쓰기. 이거는 1월 1일부터 지금 제가 계속 하고 있는 건데요. 매일매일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좀 더 기록하는 삶을 살고 싶어서 매일매일 일기 쓰기. 그리고 일곱 번째, 한 달에 책 한 권 읽기. 이게 쉬우면서도 참 어려운 목표인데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그래서 이번 달 책은 정해서 읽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매일 청소기 돌리기. 이게 참 당연한 거지만서도 참 지켜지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지켜지기가 쉽지 않아요. 매일매일 청소기 돌리는 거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카테고리는 안정적인 지갑 만들기인데요. 안정적인 지갑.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좀 안정됐으면 좋겠다 하는 저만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럼 수익을 늘려야 하잖아요. 근데 당장 알바를 늘릴 수는 없으니까, 알바를 늘릴 수가 없어요. 제가 쉬는 날이 없거든요. 근데 알바를 늘릴 수 없으니까 좀 더 고정적으로 내 전문성을 드러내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일을 더 많이 늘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목표를 잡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유튜브 구독자 1000명 만들기. 유튜브 구독자 1000명, 그리고 뭐 쇼츠 몇 분, 몇 회 이상 시청, 뭐 영상 몇 분 이상 시청, 이렇게 기준이 정해져 있어요. 수익 창출을 위한 그 기준치를 일단 넘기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로 유튜브 구독자 1000명 넘기기. 1000명을 더 만들면 뭐 어느 정도 다 채워질 것 같아서 구독자 1000명을 만들고, 그러기 위해서 일주일에 영상 1개 이상을 업로드하는 거, 그리고 쇼츠에 도전하는 거, 그리고 저만의 고정 컨텐츠를 만드는 거, 이렇게 목표를 삼았고요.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늘리는 겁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1500명 일단 목표를 하고 있어요. 이게 되게 소박한 숫자지만 저한테는 큰 숫자거든요. 지금 700명이 조금 넘는데 거기에 광고 부계 막 이런 것도 막 섞여 있어가지고 뭐 실제적으로 저의 일상을 봐주고 궁금해하는 사람들은 5, 600명 안팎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팔로워 1,500명 이상 만드는 거. 그러기 위해서 일주일에 게시글 3개 이상 올리는데 그것도 쇼츠 포함해서 3개 이상 올리고, 그리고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는 거예요. 해시태그를 많이 달거나 뭐 좋아요를 많이 누르러 다닌다거나 이런 적극적인 활동을 해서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늘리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고정 촬영을 나가는 겁니다. 제가 연기를 하다 보니까 고정 단역 이런 거라 고정 단역이라도 한번 해보자. 올해의 목표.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냐. 일단 배역을 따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주 프로필을 돌리는 거. 두 번째는 저희 학원에서 테스트를 분기별로 한 번씩 보는데요. 잘 보면 캐스팅 디렉터 분들이랑 이렇게 면담할 시간도 주어지고, 그리고 학원 자체적으로도 오디션 기회를 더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목표는 120점 만점에 105점 이상을 받는 겁니다. 100점 이상 받으면 어느 정도 잘한다 이런 기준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105점 이상을 맞아서 랭크 안에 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연습을 해야겠죠. 그래서 매일 30분 이상 연기를 위한 투자하는 거. 사실 연습하면 1시간, 2시간, 시간 금방 가요. 근데 왜 30분으로 잡았냐? 너무 연습이 하기 싫은 날, 아 진짜 오늘은 그냥 잘까? 아 오늘은 그냥 하지 말까? 싶은 날, 아 30분만이라도 하자 라고 생각을 해서 목표를 30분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특기 한 개를 만드는 거. 특기가 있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특기를 수영으로 쓰고 있는데 수영도 물론 잘하지만 그 이외의 특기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아마 기타를 독학으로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크몽이라는 그 플랫폼 아시나요? 그래서 저는 크몽의 모델로 등록을 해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몇 번 촬영도 나가고 그걸로 수익도 창출을 했어요. 근데 다른 알바나 이런 걸로 돈을 버는 것보다 촬영, 사진 촬영, 모델 일 하는 게 저의 꿈에 더 가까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수익을 더 늘렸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크몽 촬영 수를 늘리기를 목표로 잡았는데 어떻게 촬영을 늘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니까 크몽 플랫폼 안에서 저의 그 상품을 자체적으로 광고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 어느 정도 돈을 지불하고 광고를 하는 거죠. 그거를 활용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신청을 해놨고요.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꾸준히 업로드하는 겁니다. 촬영을 한번 할 때마다 쌓이는 포트폴리오를 그때그때 제때제때 업로드를 해서 저의 경력을 좀 더 많이 쌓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저의 세 가지 목표를 아주 빠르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의 키워드, 탄탄한 하나님과의 관계 만들기, 건강한 생활 루틴 만들기, 안정적인 지갑. 이 세 개를 중심적으로 2024년을 살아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2024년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뭔가 이런 거 추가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목표는 어때요? 라고 제시해 주실 게 있다면 그것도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뭔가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거나 뭔가 제가 해줬으면 좋겠다 하거나 하는 게 있다면 그것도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2024년 첫 영상을 2024년 계획 나누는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고요. 그럼 빨리 편집하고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